여러분 안녕하세요, 크윙입니다. 오늘은 과
황! 냥! 냥!
이와 함께 길거리 음식 퀴즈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잠깐만요. 근데 우리 이거를 맞춰가지고 자신의 점수를 다 계산해서 이긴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거 어떨까요?
네, 일 등한 사람에게는 엄청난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공룡
근데요.
<laughs>
그럼 꼴찌는 어떻게 할까요?
꼴찌는 어, 게임, 게임을 하는 저희가지고 그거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까지 하기.
아, 좋습니다. 자, 벌칙은 그걸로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뭔가요?
영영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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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아니.
음, 너 진짜 어디죠? 오, 잘했어요.
정답입니다. 다음. 황이, 어, 어, 그,
아, 이거 너무 쉽잖아요.
이 단계니까 쉽겠죠.
정답!
<laughs>
자, 그럼 현재 일 점 일 점입니다.
아, 이거 너무 쉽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먹을.
<laughs> 아, 근데 배고파진다. 아, 방금 밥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현재 시간이죠? 지금 저녁이에요.
현재 시각이 일곱 시 이십이 분.
밥 먹은 지 좀 지난 시간.
그리고
음, 그, 그, 그가. 근데 제가 이 핫도그 쉽, 잠깐만.
정답입니다.
제가 이 핫도그를 쉽게 맞추는 법 알아요. 그, 제가 영재학교를 다녔을 때요.
네.
했던 건데요.
네.
그 뒤에 그 몸으로 마리오처럼 하는 건데요.
네.
걔가 말로, 말로만 하는 거예요, 그거를.
네.
그래서 걔가 뜨거운 개라고 해서 핫! 영어로 하면 핫도그 이렇게 해서 맞춘 애가 있어요.
<laughs> 이 넌센스 퀴즈 아닙니까, 이거? 아, 이제부터 좀 어려워지는데.
아,
나, 저도 이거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건가?
정답! 아, 이거 쉽죠?
아, 이거 너무 쉽죠? 갑자기 저한테만 어려운 문제 내시죠? <laughs>
모릅니다, 저도. 이거 뭔지 알겠어요?
아,
오!
어, 오, 오!
오!
자, 여러분! 지금 일 편을 보셨고요. 이제 잠시 후에 이 편을 찍겠습니다.
이 편, 에, 그러면, 안녕!
안녕!